오늘 성경 말씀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들어가기 직전에 가나안 땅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가나안 땅 보지도 못했는데, 가나안 땅 밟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호수아 1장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음 같은 말씀을 합니다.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지금 받지도 않았는데 이미 하나님은 말씀하기를 내가 너한테 주었다. 그곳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이미 하나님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나안 땅 너한테 주었어. 오늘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여기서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너에게 주었다고 말씀합니다. 앞으로 네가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든 것이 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430년 노예 생활하면서 땅 단 한 평도 자신의 땅들이 없었습니다. 민족 전체에 땅 한 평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광야 40년 생활에서 그들은 사막을 건너왔습니다. 지나왔을 뿐이지 자신에게 주어진 땅은 하나도 없습니다. 430년 그리고 40년 광야를 합치면 약 470년 동안 이스라엘 민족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땅은 한 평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축복은 가나안 땅을 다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말씀을 받았으면 그 말씀을 믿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밟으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개가 신앙생활 하시면서 몇십 년 동안 신앙생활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아무것도 지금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일반적인 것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기도했던 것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은 이 사실에 관해서 믿음의 7대 공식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내가 말씀을 듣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확신합니다. 여기가 끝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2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행함으로 함께 일하고, 믿음이 있다면 이 믿음이 무엇입니까? 로마서 10장 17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습니다. 말씀을 네가 듣고 믿었다면 믿음은 어떻게 됩니까? 행함으로 함께 일을 한다 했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으면 반드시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믿고 행동할 때에 오늘 그분이 믿음의 주가 누구십니까? 히브리서 12장 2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는 것이 믿음입니다. 오늘 그분이 누구신가요? 요한복음 1장 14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 그렇다면 이 말씀을 어디에 품어야 됩니까? 머리에다가 지식을 남겨놓습니까? 아닙니다. 믿음으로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3장 3절에 하나님 말씀을 믿음으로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머리로 생각하면, 머리로 말씀을 받아들이면 전부 판단이 됩니다. 내 인간 생각밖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마음으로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이 말씀은 전부가 믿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듣습니다. 그런데 어디까지인가요? 믿음의 7대 공식 가운데 우리는 네 가지밖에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주의 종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듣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확신은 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다섯 번째는 행동하지 않아요. 여기서 믿음은 사장돼 버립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야고보서 2장 22절에 말씀합니다. 믿음은 행함으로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느니라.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2장 26절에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고 말합니다. 믿음이 죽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언제 그렇습니까? 행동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7대 공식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내가 듣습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확신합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행동합니다. 행동했더니 여섯 번째 기적이 일어납니다. 일곱 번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이 일곱 가지 7대 공식을 어디다 적용할까요? 홍해바다에 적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리고성 앞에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홍해바다 앞에 섰는데 길이 막혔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손을 바다 위로 내밀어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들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 믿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확신했습니다. 다섯 번째, 손을 바다 위로 내밀었습니다. 내밀었을 때 여섯 번째 홍해는 갈라져 버립니다. 일곱 번째, 그들은 홍해를 건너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이것이 믿음의 7대 공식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디까지 갑니까? 주여 믿습니다. 말씀을 확신을 하는데 그 다음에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여호수아 1장 3절은 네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느니, 움직이라는 것입니다. 말씀 믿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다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은 여리고성 앞에 믿음의 7대 공식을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시기를 여리고성을 7일 동안 돌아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가 들었습니다. 여호수아가 믿습니다. 여호수아가 확신합니다. 다섯 번째는 그들은 여리고를 돕니다. 여섯 번째, 여리고는 무너져 버립니다. 일곱 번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여호수아의 마지막 고별 설교는 어떤 것입니까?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노라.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공식이 되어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발바닥으로 밟는 모든 것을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한 가지 한 가지를 지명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장 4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합니다. 첫째는 광야와, 두 번째는 레바논에서부터, 세 번째는 유브라데 강까지, 그리고 네 번째는 어디입니까? 헷 족속의 온 땅. 그리고 다섯 번째가 하시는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 1장 4절에 결론적으로 하시는 말씀은 해 지는 쪽 대해까지 이 영토가 너희 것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해 지는 쪽 대해는 어디입니까? 망망대해, 마지막 바다 끝입니다. 이것은 어디입니까? 땅끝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적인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해 지는 쪽 대해를 말씀할 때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땅끝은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 땅 떠나실 때 하신 말씀이 사도행전 1장 8절에 말씀하시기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어라. 여기 땅끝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네가 믿음으로 행동하면 내가 너에게 이 땅을 다 줄 텐데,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이 받는 주인공이 되십시오. 중단하지 마십시오. 지체하지 마십시오. 주저앉지 마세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실 말씀이 여호수아 1장 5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합니다. 내 발바닥으로 밟는 곳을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는데, 오늘 여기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에게 광야를 주었으며 레바논과 유브라데와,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해쪽서의 온 땅과 해지는 쪽 저 대해까지 내가 너에게 다 주었는데, 여기서 하시는 말씀은 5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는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은 너의 평생에 너를 능히 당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너의 평생에 능히 너를 대적할 자가 없으니 왜 그렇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있음이니라. 오늘 이 사람이 여러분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내가 가져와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강조하는 말씀은 여호수아 1장 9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있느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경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왜 두려워하는지 아십니까? 나 혼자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 하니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확신이 있으면 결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라는 사람은 불 속에 들어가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고 계셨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불탄 냄새 하나 없었습니다. 옷이 거슬리지도 않았습니다. 머리카락 하나 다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갔을 때 수많은 사자들이 그를 집어삼키려 해도 천사들이 다니엘을 막아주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오늘 시간 여러 가지 좌절하고 낙심하고 실패한 많은 이들이 있습니다. 그분들 가운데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면이 초가라고 말합니다. 다 막혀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미지의 땅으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 약속을 합니다. 너희들은 반드시 그곳에 들어가면 너희들은 믿음으로 행동할 때 반드시 이것은 이 땅은 내가 너희에게 다 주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듣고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진격해 들어갔습니다. 그들은 가는 곳마다 성성장구했습니다.
그들 앞에 감히 대적이 없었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미 모든 것을 이기도록 해 놓으셨고 이 싸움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싸움이었습니다. 요단강 건너갈 때에 이 사람들이 물을 퍼내지 않았습니다. 댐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은 요단에 들어서라. 이 요단에 들어설 때 이때가 곡식 거두는 시기에는 물이 항상 언덕에 넘쳤습니다. 물이 범람했습니다. 환경적으로 보게 되면 발을 디딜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제사장의 앞에서 발을 물에 들여놓았을 때 홍해는 갈라져 버립니다. 요단강 갈라집니다. 계속해서 성경 강조합니다. 여리고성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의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십니다. 전부가 하나님의 싸움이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문제를 만났을 때 이 문제는 내 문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문제라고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것을 믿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승승장구하면서 가나안 땅을 점령해 들어갈 때에 땅 한 평 가져보지 못했던 그들은 환호했습니다. 흥분했습니다. 모든 천지가 다 자신들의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1장 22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 땅에는 아낙 사람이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며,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사, 가드, 아스돗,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을 계속해서 점령해 나가다가 어느 한 부분을, 어느 한 지역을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곳이 어디 보면 세 지역이 나오는데 가사, 가드, 아스돗이라는 곳이었습니다. 이곳을 그들을 남겨두었다 했습니다. 남겨두었다는 이 내용은 한글 성경에는, 개역 성경에는 남겨두었다고 했는데, 남았더라 했는데 원어에는 다릅니다. 니시아르라는 히브리어 원어를 쓰고 있습니다. 남았더라, 따라서 약간 남았더라, 그 의미를 갖습니다. 약간이란 말이 지금 개역 우리 개정 성경에는 빠져 있습니다. 니시아르, 이 의미가 어떤 것이냐면 보잘것없는 곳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하찮은 곳입니다. 가나안 땅 영토 중에 가장 열악하고 가장 보잘것없고 보니까 너무 그곳은 허술한 곳입니다. 저런 곳까지 우리가 점령하지 않아도 이 사람들은 방심합니다. 우습게 보았습니다. 얕잡아 보았습니다. 업신여겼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곳을 남겨두고 성경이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게 되면 여호수아 11장 23절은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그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전쟁 그치라고 했을까요? 분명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에 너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다. 그런데 전쟁이 그쳐졌다고 했는데 다음 말씀은 이상한 말씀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 13장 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지도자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차지할 땅들이 매우 많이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전쟁을 그쳤습니까? 하나님이 그치라고 하신 적이 없습니다. 누가 그쳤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 그쳐버렸습니다. 전쟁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만하면 살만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차지한 이 지역이면 이 정도면 됐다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하기를 너희들이 아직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는데, 이 말씀 속에서 그들은 전쟁을 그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엄청난 비전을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들어갈 때 너희들은 작은 그 영토가 아니라 내가 너희에게 줄 땅은 땅끝이다. 모든 것은 너희들 땅인데, 하나님 비전이, 우리를 향하신 비전이 바로 이러한 비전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에게 말씀하신다면 나는 네가 머물고 있는 그 자리에서 만족하지 않아. 앞으로 땅끝까지 너 지경이 넓혀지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비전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향한 비전이라면 바로 우리 민족을 향한 하나님 비전이라는 것입니다. 5대양 6대주를 넘어서 전 세계를 향해서 뻗어나가는 우리 민족이 되기를 간절하게 소망합니다. 개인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 밟는 땅을 내가 너에게 다 주었는데 왜 전쟁을 그치느냐? 왜 포기했느냐? 어쩌면 이 사람들은 자만해버렸습니다. 자기 도취에 빠져버렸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어떤가요? 이 정도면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내가 믿음이 괜찮다. 이 정도, 이렇게, 이 정도면 내가 신앙생활 이 정도에서 하는 것만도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왜 중단하느냐? 왜 멈춰버리느냐? 왜 전쟁이라 할까요? 전쟁을 왜 그칩니까? 이 전쟁이 어떤 것인가요? 우리의 주변을 돌아보면 눈에 보이지 않는 우리는 지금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전쟁인가요? 생존 경쟁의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직장인들을 보게 되면 같은 한 울타리, 같은 지붕 아래에서 같은 한 기업에서 직장 생활합니다. 그런데 선의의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와 싸웁니까? 동료 간에 경쟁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의의 싸움을 해서 앞서가지 못하면 그 기업에서 퇴출됩니다. 기업과 기업끼리 지금 눈에 보이지 않는 전쟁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국가는 전쟁하고 있습니다. 경제 전쟁합니다. 여러 가지로 서로 앞다투어서 앞서가기 위해서 선의의 경쟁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선의의 믿음의 싸움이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질병이 왔을 때 투병 생활하는 분이 있습니다. 투병이 어떤가요? 질병과 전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데 하나님은 중단 없는 이 전쟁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는 머물러 버립니다. 그랬더니 성경은 이 가사, 가드, 아스옷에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처절한 비극을 가져오는 이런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믿음의 행진을 계속해야 되는데, 기도의 싸움을 계속해야 되는데, 내가 내 신앙 자체가 제자리 걸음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이 가사란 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찮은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습게 보았습니다. 얕잡아 보았던 일들이 이 가사에서 일어난 한 사건을 소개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서 이 가사를 점령을 해야 되는데, 정복을 해야 되는데 내버려 둬버렸습니다. 포기합니다. 우습게 보았던 그 지역에서 훗날에 이스라엘 민족에게 위대한 최고의 사사 지도자가 한 사람이 나오는데 삼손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삼손이 어떤 사람이냐면 사사기 16장 1절을 보게 되면 그가 가사에 있었습니다. 가사에 있었는데 이 사람이 사사기 16장 4절을 보게 되면 이 가사에 있는 소렉이라는 곳에서 들릴라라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이 들릴라 여자를 통해서, 이 여자가 바로 블레셋 여자입니다. 이 여자는 계획적으로 삼손에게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사사기 16장 21절에 이 들릴라 여자 때문에 잡혀서 이 삼손은 두 눈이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노소로 묶여버립니다. 그리고 그런 옥에 갇혀서 이곳에서 맷돌을 돌리다가 비참하게 이 사람은 가사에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 조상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중단 없는 계속해서 전진을 하면서 계속해서 뻗어나가시길 원했는데 이 사람들은 중간에서 자기 만족에 빠져서 포기해버렸을 때 우습게 보았던 그 가사 지역에서 무서운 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바로 블레셋이라는 어마어마한 무서운 대적이 일어나게 됩니다. 가사에서 삼손이 그 후손이 위대한 지도자를 잃어버렸습니다.
가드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가드가 어떤 곳인가요? 바로 그것이 유명한 사무엘상 17장 4절에 골리앗이 이 가드에서 일어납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왕이 감히 나서지 못했던 이 블레셋의 이 가드에서 골리앗이 나와서 나중에 다윗과 전쟁을 하게 됩니다. 아스돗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아스돗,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사무엘상 5장 1절에 보게 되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의 법궤, 언약궤를 빼앗겨버립니다. 하나님의 언약궤는 요단강 앞에 섰을 때 요단강에 갈라졌고 여리고성 앞에 섰을 때 여리고를 무너뜨렸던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의 법궤가 무참하게 그 영광의 법궤는 적들에게 빼앗겨버립니다. 가사에서 삼손이 잃어버렸습니다. 가드에서 골리앗이 일어났습니다. 아스돗에서 하나님의 법궤는 빼앗겨버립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가사가 있고 가드가 있고 아스돗이 있습니다. 앞으로 내가 들어가지 않았던 그곳에 하나님 계속해서 우리에게 원하시기를 꿈을 넓게 가지고 계속해서 뻗어나가시기를 원하는데 나는 계속해서 현실에 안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쩌면 태만한 사람, 게으른 사람, 우리는 때때로 움직이는 것을 싫어합니다. 머리로만 말씀을 받습니다. 행동하는 것을 싫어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러한 사건 속에서 왜 하나님께서는 여기에서 그 이방인들, 가나안 사람들은 하나님을 모릅니다. 그런데 왜 전체 너 발바닥을 밟는 것을 땅 끝까지, 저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이 복음적인 의미는 어떤 것입니까? 요한복음 5장 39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다음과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모든 성경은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예수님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백성들이 들어가서 땅 끝까지 하나님 믿지 않는 그 사람들을 전부 접수해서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가나안 땅 들어갈 때 가장 먼저 하시는 말씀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마지막 떠나시면서 부탁하신 사도행전 1장 8절에 너는 내 증인 되어라. 어디까지? 땅 끝까지. 민족을 향하신 하나님의 비전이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비전은 중단이 없습니다. 우리 개인에게 주신 비전은 어떤 것입니까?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백성답게 사업을 하는 사람은 사업을 통해서 일어나서 성공해야 됩니다. 직장생활 성공해야 됩니다. 가정의 모든 자녀들이 성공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땅 끝까지 오늘 하나님의 꿈을 가지고 오늘 그곳에 가는 곳마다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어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싸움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면 디모데전서 6장 12절은 다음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따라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싸우라 말씀합니다. 믿음으로 싸우라 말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하신 말씀에 영생을 취하라. 이 취한다는 의미는 무엇을 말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누가 가져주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믿음으로 행동할 때에, 오늘 성경 말씀합니다. 두드린 자에게 열리고 구하는 자에게 주신다 그랬습니다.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두드려야 됩니다. 행동하십시오. 구하십시오. 기도하십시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열리게 하시고 오늘 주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오늘 6장 12절에 말씀하시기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고 그리고 영생을 취하라. 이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셨는데 오늘 시간 내가 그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 영생을 취하는데, 바울이 이 땅을 마지막 떠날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디모데후서 4장 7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내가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하나님 주의 날을 간절히 사모하는 모든 사람에게도 그와 똑같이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무슨 말씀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자리에서 낙심하면 안 됩니다. 오늘 성경은 우리가 현실에 주어진 일에 대해서 우리가 방심하고 나는 이 정도면 됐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 크게 따르십시오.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불시에 생각지 않은 예기치 않은 문제들이 닥쳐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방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시기를 전쟁을 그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하는 것도 전쟁입니다. 믿음 생활도 전쟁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선과 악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은 승리자가 될 줄로 저는 확신합니다. 우리 예수님의 비전은 이 땅에 오셨을 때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롱당하셨습니다. 도망다니셨습니다. 쫓겨다니셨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 빌립보서 2장 6절에 근본 하나님 본체 되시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셔서 당신이 지은 피조물로부터 온갖 수모를 다 당하실 때 우리 주님의 꿈은 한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십자가에 못 박히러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하나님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 꿈은 영원히 계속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마지막 죽으시면서 바로 죄인된 우리를 오늘날 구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꿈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가나안 땅 들어갈 때 이 가나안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꿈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에게도 이 꿈이 되어야 됩니다. 이 꿈은 결코 중단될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거룩한 꿈을 가지고 있으면 반드시 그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계속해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을 한 사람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이 요셉은 나이 17세 청소년 때에 다른 사람도 아닌 10명의 배다른 형제들부터 그런 구덩이에 던져졌습니다. 은 20에 팔려서 마치 죽음과 같은 노예로 애굽으로 팔려갔습니다. 이곳을 간 그는 항상 그 입에서는 하나님이란 그 말씀이 떠나지 않습니다. 이 삶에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꿈을 주셨고 곡식단들이 절하는 꿈을 주셨습니다. 노예로 팔려가기 전에 그는 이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나긴 13년 동안의 고난 생활 속에서 이 사람은 결코 그 꿈을 접지 않습니다. 감옥에 들어가서도 모함을 당해도 그는 그 꿈을 버리지 않습니다. 나중에 국무총리가 되었을 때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형제들 앞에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나를 이곳에 팔았지 않습니까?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 말합니까? 나를 이곳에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습니다. 이 의미 속에 어떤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꿈을 주셨기에 나를 이곳에 보내셔서 고난 가운데 나를 보내셨지만 오늘날 하나님 영광의 자리에 나를 세워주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은 바로 우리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가는 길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 지키고 계십니다. 반드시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것은 한국교회를 향하신 선교의 비전이며 오늘 이 말씀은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비전입니다. 이 한 주간 아니라 이 땅을 떠나는 그 순간, 그리고 가족들, 자손 대대로 주여 우리에게 이 꿈과 이 비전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범사에 하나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